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Apple 정품 USB-C to SD 카드 리더기로 소중한 사진과 영상을 간편하게 옮겨보세요. 고품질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데이터 전송을 보장하며 오만 오천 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누아트 멀티 카드 리더기. C타입과 USB-A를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Micro SD 카드 리더 기능까지 갖춘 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렉사 Professional USB-C 듀얼 슬롯 리더기는 SD카드 리더기로 이만 오천육백 원에 만나보세요. 편리한 사용성과 뛰어난 성능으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관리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홈플래닛 C타입 멀티 카드 리더기로 간편하게 SD, 엠에스디 카드 데이터를 전송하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팔천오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데이터 관리, 이제 더 쉽고 효율적으로. 일 위입니다. 로랜텍 USB 삼 점 영 SD카드 리더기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고성능 RT-U 일구칠 모델을 칠십칠 퍼센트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단돈 삼천이십 원으로 데이터 전송에